이번에는 이제 뉴욕 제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뉴욕 제츠가 지난 시즌에 7승 10패를 기록하면서 지구 3위에 머물렀습니다. 지난 시즌에 사실 출발이 가장 화려했고 스포트라이트를 가장 많이 받았던 팀이 바로 뉴욕 제츠였는데 그 꿈이 1주차 경기 시작한 지 채 5분도 지나지 않아서 망가졌죠.
그러니까 에런 로저스를 <laughs> 이제 트레이드로 영입을 하면서 정말 야심차게 시즌을 시작을 했었지만, 예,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개막전 1쿼터에 로저스가 시즌아웃 부상을 당하면서 제츠의 모든 플랜이 일그러지고 이제 말았고, 뭐 팬들의 뇌리에 남을 만한 뭐 명경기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예, 근데 글쎄요, 저는 이거는 약간 SNS와 같은 <laughs> 순간들이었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SNS에 이제 굉장히 행복한 뭐 모습들을 이제 많이들 올리는데, 그거는 사실 딱 그 한순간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뭐 그 누군가를 폄하하는 게 아니라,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힘든 일도 하고, 예, 좀 스트레스도 받아가고 뭐 적당히 어려운 일도 겪으면서 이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러다가 잠시 쉬는 때 이제 행복한 순간들을 이렇게 올리는 건데, 그런 명경기들은 그 잠깐의 행복한 <laughs> 순간들 뿐이었고, 예, 현실적으로는 시즌 중반에 5연패를 하면서 좀 무너지고 말았던, 네, 그런 제츠의 지난 시즌에 대한 기억입니다. 그래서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이제 저희가 24시즌을 프리뷰하는 단계에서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보자면, 일단 에런 로저스가 크게 다쳤지만 일찍 다쳤기 때문에 또 회복할 <laughs> 시간이 그만큼 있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올해 개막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네, 그리고 지난 시즌에 이제 로저스가 좀 나이가 많긴 하지만 이 제츠에 와서 얼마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까에 대한 뭐 기대감들이 다들 있으셨을 텐데, 아직 제츠 유니폼을 입고 한 경기도 제대로 뛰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그 기대감이 좀 남아있다, 네, 라는 얘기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사실 이 트레이드 당시에 이제 조건을 보면 로저스가 23시즌에 스냅의 65%를 소화하면 올해 드래프트 1라운드 픽을 내주는 그런 조건이었어요. 근데 로저스가 이제 불의의 부상을 당하면서 그 조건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2라운드 픽을 주면 되는 것을 이제 조건이 바뀌었고, 결과적으로 1라운드 픽을 <laughs> 지켜낼 수가 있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긍정적인 요소들을 좀 뭐 찾아보고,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에런 로저스 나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사실 이미 지난 시즌에 40세 시즌이었는데 부상으로 통으로 날렸고, 올해는 이제 그보다 한 살 더 먹은 41세에 뭐 시즌을 치르게 되는 셈입니다. 근데 사람이 다르니까 직접적인 비교는 할 수 없지만 톰 브래디가 41세 시즌이 2018년이거든요. 이때 패트리어츠에서 6번째 우승을 차지를 했고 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44세 시즌에 템파베이에서 통산 7번째 우승 반지를 차지를 했어요. 그리고 45세 시즌까지 뛰다가 은퇴를 했었기 때문에 로저스의 aging curve가 브래디의 그것과 얼마나 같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40세가 넘는 쿼터백도 우승을 차지한 사례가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도 되는 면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영화로 따지면 그 티저 같은 거죠, 지난 시즌은. 네, 맛만 살짝 보고 이제 본편은 올 시즌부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이제 대가를 1라운드 픽이 아니고 2라운드 픽으로 싸게 막았던 부분, 조 더글라스 단장이 굉장히 좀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 올해는 안 다쳐야겠죠.
<laughs>
올해는 안 다쳐야 이제 2라운드가 싸게 막은 거죠. 올해도 다치면 이제 2라운드도 비싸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수 있는 이제 그런 트레이드가 될 텐데, 어쨌든 이제 로저스가 나이가 있기도 하고 이제 부상을 지난 시즌 또 당했었기 때문에 백업 쿼터백이 누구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한데, 결국 이제 잭 윌슨을 보냈어요. 덴버로 보내면서 이제 7라운드 픽 한 장을 내주고 6라운드 픽 한 장을 받아왔으니까 이건 사실상 거저줬다라고 얘기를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잭 윌슨의 성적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사실 물론 유재영 PD가 준비를 했겠지만 <laughs> 저희가 굳이 말로 해야 되는 그 스탯인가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 이게 서로에게 안 좋은 추억이었죠. 잭 윌슨에게도 뉴욕 제츠에게도 서로가 서로에게 이제 안 좋은 추억이 됐을 텐데, 같은 컨퍼런스니까 그래도 이제 비교적 다른 컨퍼런스로 가는 것보다는 자주 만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끔 보면 되는 사이가 됐다. 그게 서로에게 그나마의 위안거리 아닐까요?
그러니까 승보다 패가 많았고 터치다운보다 인터셉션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경기당 패싱 야드도 200야드가 되질 않았으니까 자세한 숫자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윌슨의 이제 성적표는 꽤나 초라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팀 전력이 약했던 것을 감안하더라도 윌슨이 또 너무 높은 픽에서 뽑혔기 때문에 이 선수가 버스트였다는 거는 이제 부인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윌슨과의 관계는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대신에 이제 베테랑 타일로드 테일러를 2년 1,800만 달러에 영입을 하면서 넘버 2 쿼터백의 이름을 올리게 했습니다.
네.
테일러가 넘버 2 쿼터백이면 사실은 좀 차고 넘친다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지난 시즌에 잭 윌슨 갖고도 7승 10패 했거든요. 에런 로저스와 타이로드 테일러면 이건 최소 10승 이상은 가능한 전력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이어 다른 포지션들에 대한 이야기도 할 텐데 꽤나 전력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분명히 기대할 부분들이 보이고, 러닝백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면 지난 시즌에 1500 scrimmage yard를 넘기면서 차세대 dual threat 러닝백으로 이제 자리를 잡은 브리스 홀이 일단은 여전히 건재한 상황에서 이번 드래프트 4라운드 전체 134번으로 이 위스콘신 대학 출신의 브라일론 앨런이라는 선수를 뽑았어요. 그래서 이 선수가 이 백업 역할을 수행할 것 같은데 이 선수는 피지컬에서도 알 수 있듯이 188cm 지금 107kg으로 프로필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탱크처럼 밀고 들어가는, 그런 전형적인 파워백 유형이다. 이렇게 좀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제 데릭 헨리 유형의 러닝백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이게 특히나 이제 이런 선수가 있다라 그러면 third and short 상황에서의 활용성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퍼스트 다운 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용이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에런 로저스가 이제 이 앨런 선수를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덜 부담스럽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로저스에게도 굉장히 좀 큰 도움이 되는 그런 픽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앨런이 이런 이제 짧은 야드를 확실하게 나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존재감을 보여준다면 이제 분명히 다른 팀들도 좀 의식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로저스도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편해지는 거고, 사실 로저스 정도의 이제 커리어와 클래스를 가진 쿼터백이라면 이거를 또 한 번 더 이제 역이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 앨런을 의식을 하네. 그러면 나는 요 앨런을 쓰는 것처럼 페이크를 줘서 이 짧은 야드만 나가도 되는 상황이지만 한 번에 많은 야드를 전진해서 상대를 더 당황시키고 더 큰 이득을 봐야겠다 라는 또 노림수를 가져갈 수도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앨런이 일단은 시즌 초반에 확실한 어떤 존재감을 보여주는 것이 좀 개인에게나 팀에게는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리시버 쪽에서도 이 게럿 윌슨 선수가 넘버원 자리를 확실하게 지키고 있죠. 지난 시즌에도 이제 1000야드 이상을 기록을 하면서 2년 연속 1000야드를 기록을 하게 됐고, 여기다가 이제 차저스에서 방출된 장신의 리시버 마이크 윌리엄스가 1년 1,000만 달러 계약을 맺고 합류를 했습니다.
이 선수 역시도 이제 넘버 2로 뛰기에는 좀 많이 남는 선수죠. 굉장히 좋은 원투펀치가 형성이 됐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마이크 윌리엄스가 이제 커리어 지금 최근 몇 년 동안 부상이 좀 많았어요. 커리어 내내 부상이 있긴 했는데 특히나 최근에 굉장히 좀 부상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역시나 이제 제츠에게는 좀 고민거리가 되지 않을까. 건강만 하면 클래스는 있는 선수인데 건강할지가 좀 의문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사실 건강 이슈를 제외한다면 1년 1,000만 달러에 영입할 수 없는 선수죠. 네, 사실 그 정도의 파괴력을 가졌지만 결국에는 이 건강 이슈 때문에 몸값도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또 봐도 될 것 같고, 실제로 지난 시즌에도 3경기밖에 출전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리스크가 있음에도 또 윌리엄스가 잘할 때는 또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츠가 이 선수에 대한 매력을 좀 느꼈던 것 같고, 기록적으로 살펴봐도 지난 5년 동안 이 최소 300번 이상 타겟이 된 이제 선수들 중에서 캐치당 전진 야드가 15.9야드인데 이게 전체 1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캐치를 할 수 있는 몸 상태 그리고 <laughs> 어떤 환경만 갖춰진다면 한 번에 이제 리턴 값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선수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제츠가 투자한 돈이 아깝지 않을 만한 또 퍼포먼스에 대한 잠재력을 가진 선수다, 이렇게 좀 소개를 드리고 싶고, 이 마이클 윌리엄스도 이제 에런 로저스와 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한 것도 이제 찾아볼 수 있었고, 내가 이제 키넌 앨런과 굉장히 오랫동안 뛰어왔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키넌 앨런과 지금 제츠의 넘버원 게럿 윌슨이 굉장히 유사한 스타일인 것 같다. 그래서 나는 그 선수들을 반대쪽에서 뛰는 것이 굉장히 익숙하고 또 잘해낼 수 있다, 이런 자신이 있다, 이런 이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선수가 글쎄요, 한 15경기 이상 뛰어줄 수 있으면 제츠가 투자한 값은 다 돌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 드래프트 3라운드 전체 65번으로 웨스턴 켄터키 대학 출신의 말라치 코리라는 리시버를 지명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제츠가 5라운드 픽을 한 장 내주고 7계단을 올라와서 뽑은 선수인데, 이게 제츠가 이 선수를 한 2라운드 중반부터 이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제츠가 지금 패커스한테 2라운드 픽을 줬기 때문에 자기들은 이제 픽이 없었는데 이 코리를 뽑기 위해서 2라운드 중반부터 계속해서 이 트레이드를 좀 알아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의치 않아서 못 하다가 3라운드 이제 첫 픽으로 이제 7계단을 올라와서 이 코리를 뽑은 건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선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를 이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yard after catch king이다라고 이제 현지 언론에서 좀 소개를 하던데, 이 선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대학 무대에서 존재감을 드러낸 게 이제 2021 시즌부터 23년까지 3년이에요. 근데 이 3년을 합쳐서 전체 receiving yard가 2970야드인데 그 중에 2000야드를 넘게 yard after catch를 통해서 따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yard after catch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선수고, 뭐 터치다운을 굉장히 많이 기록을 했던 그런 선수로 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 선수가 대학 시절에 좋은 기록을 남긴 건 맞지만 또 이 파워5 프로그램에 속한 그런 이제 학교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본다면 감안을 하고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앞에 버티고 있는 선수들이 지금 이 게럿 윌슨 그리고 마이크 윌리엄스임을 감안을 했을 때 이 선수가 중간중간 들어가서 또 활약을 보이기에는 굉장히 좋은 팀의 상황이 아닌가. 이 선수가 굉장히 무리를 해야 될 그런 필요는 없는 상황이니까 이 선수에게는 굉장히 좀 좋은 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재다능하고 좀 약점이 없는 올라운드 유형의 게럿 윌슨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장신의 타겟형 마이클 윌리엄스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 yard after catch 능력이 좋고 어떤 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말라치 코리까지 이제 들어갔으니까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조합이 좋고 시너지가 날 만한 리시버 그룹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게 실전에서 잘 통용이 되는 것이 물론 더 중요하겠지만 일단 제츠가 이론상 준비를 이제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이고, 저희가 이 3라운드 픽이 이제 코리에 대해서 이렇게 좀 길게 말씀드린 이유는 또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에런 로저스가 좀 뭐 one pick으로 좀 찍었다고 할까요?
네.
예, 로저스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뭐 선수다라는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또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사실은 이렇게 풍부한 자원 속에 뛰지 않았었거든요. 에런 로저스가. 항상 없는 살림에 2라운드 내지는 3라운드에서 이제 뽑은 리시버들, 물론 이제 이게 코리 선수도 3라운드에서 뽑은 선수긴 합니다만 애초에 이제 이 선수의 역할 자체가 넘버 3 리시버에 가깝고 기존에 있었던 선수들이 게럿 윌슨에 지금 마이크 윌리엄스까지 영입이 된 거잖아요.
<laughs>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아주 좀 해피한 상황에서 얘까지 뭔가 나를 위해서 갖춰주네? 이런 느낌을 이제 그린베이 패커스에서 많이 못 받아봤을 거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대한 만족도도 굉장히 좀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 실제로 이제 로저스가 이 코리를 자신의 게스트하우스로 와서 머물러라 이런 제안도 했을 정도로 이 코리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드래프트 직후에도 이 에런 로저스가 로버트 살라 감독한테 뭐 문자 메시지를 해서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는 뭐 이야기를 했다고 할 정도로 모르겠습니다. 뭐 로저스가 이 말라치 코리의 뭐 대학 시절 필름을 본 건지 아니면 뭐 주변에 좋은 평가를 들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선수에 대한 이제 관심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로저스가 어떤 자신과 코드가 맞는 어떤 선수 리시버와 이제 굉장히 좋은 호흡, 좋은 시너지를 보였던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제츠 팬들 입장에서는 뭐 제2의 조디 넬슨, 제2의 다반테 아담스 같은 어떤 뭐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그런 짝꿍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런 기대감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 스킬 플레이어진들은 굉장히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됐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O-line 쪽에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뭐 드래프트 당시에는 이제 역대급 피지컬이다라는 찬사를 받았었던 이제 메카이 벡튼 선수가 결국 이제 계속된 부상으로 인해서 팀을 떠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댈러스 카우보이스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레프트 태클을 맡아왔었던 타이론 스미스가 1년 650만 달러로 제츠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11번으로 이 펜스테이트 대학 출신의 레프트 태클 올루무이와 파사누까지 뽑으면서 레프트 태클 쪽에 굉장한 투자를 했던 제츠예요. 그래서 아마도 일단 타이론 스미스가 주전으로 먼저 개막전에 나설 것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사실 타이론 스미스도 지금 부상이 굉장히 잦은 뭐 커리어를 보내고 있거든요. 뭐 이제 뭐 황혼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선수에게 뭐 풀타임 전경기 선발 출전을 바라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한 시즌 중반쯤부터는 이 파사누가 좀 주전으로 올라서서 또 남은 시즌을 치르는 이제 그런 구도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뭐 스미스는 이제 워낙 뭐 커리어가 훌륭하고 뭐 명예전당에도 올라갈 것이 꽤나 유력한 뭐 그런 레전드이기 때문에 이 파사누에게도 어떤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를 해주는 멘토로서의 역할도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뭐 어쨌든 이제 대학 시절에 이제 빅텐에서 뛰면서도 pressure나 sack을 거의 허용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뭐 이 선수는 이제 장래성이 굉장히 좀 밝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그 pass protection 상황에서 특장점을 좀 갖고 있는 레프트 태클이라는 평가거든요. 이 부분 역시도 에런 로저스와 시너지가 굉장히 좀 잘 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pass protection 상황에서 어떤 footwork, 뭐 positioning, 뭐 손을 사용하는 스킬 이런 것들이 모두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run blocker로서는 좀 이 선수가 아쉬운 게 아니냐라는 평가도 있기는 하지만, 근데 제츠 구단은 이 파사누가 이제 충분한 run blocker로서 크레딧을 받지 못한 것뿐이다 라고 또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단의 평가는 이 선수가 뭐 pass protector로서는 완벽하고 run blocker로서도 뭐 부족함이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라이트 태클 쪽에는 예전에 이제 제츠에서 뛰었었던 모건 모스를 트레이드를 통해서 다시 이제 데리고 왔습니다. 자, 레이븐스랑 이제 1년 550만 달러 계약이 남아 있었는데 그대로 이제 그 계약을 승계해서 데리고 왔고, 라이트 가드 쪽에서는 이제 그 지난 시즌에 아킬레스 부상으로 5경기밖에 못 뛰었던 이제 일라이즈 베라 터커 선수가 이제 복귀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뭐 건강하게만 시즌을 치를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 역시나 굉장히 좋은 자원이고, 레프트 가드 쪽에서는 이제 지난 시즌 볼티모어에서 주전으로 뛰었었던 존 심슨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2년 1,200만 달러 계약을 안겨주고 데리고 왔는데, 지난 시즌에 사실은 이제 뭐 윌슨도 못했지만 오라인도 굉장히 뭐 부상, 부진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좋지가 않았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빠르게 다시 이제 에런 로저스를 위해서 보호막을 단단하게 세워줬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12위권 정도의 offensive line으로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어떤 과거의 제츠의 offensive line의 이미지에 비하면 꽤나 선수층을 잘 갖춰놨다라고 평가를 해도 뭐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이제 수비 쪽으로 좀 옮겨가 보면 뭐 일부 포지션들의 주전 교체들이 있기는 했습니다. 뭐 먼저 front seven 쪽에서는 존 프랭클린 마이어스라든가 퀸튼 제퍼슨, 뭐 브라이스 허프 이런 선수들 팀을 떠나기는 했는데, 나이너스에 있던 제이본 킨로와 1년 725만 달러 계약, 그리고 핫산 레딕이 이제 필라델피아에서 자리가 조금 애매해지면서 이 선수를 트레이드로 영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허프보다 나이가 조금 많기는 하지만 좀 빠르게 이 허프의 이탈을 잘 수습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고, 핫산 레딕의 이제 커리어를 보면 최근 4년간 팀을 지금 3번이나 옮겼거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3개의 팀에서 각각 모두 두 자릿수 sack을 기록한 적이 있을 정도로 어떤 환경의 변화에도 자기의 폼을 좀 유지하는 능력이 좀 탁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이적을 하게 됐지만 뭐 부상 등의 이유만 없다면 네, 또 빠르게 어떤 팀에 적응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뭐 Secondary 쪽에서는 이제 그 조던 화이트헤드가 다시 이제 템파베이로 돌아갔죠. 예, 그 대신에 이제 이 척 클락 선수를 볼티모어에서 1년 200만 달러 계약을 주고 데리고 왔고, 전반적으로 지난 시즌과 좀 비슷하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이게 비슷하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지난 시즌에도 워낙 수비는 탄탄했었잖아요. 사실은 그 수비의 힘으로 이제 7승을 기록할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이제 좋은 수비가 올해도 계속해서 이 제츠를 지킬 것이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지난 시즌에 없었던 공격팀이 새로 채워진 만큼 올 시즌 그 뉴욕 제츠는 좀 더 도약을 할 수 있는 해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지난 시즌에 아마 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 기록인데 제츠가 이 최소 야드 허용 부문에서 리그 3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츠라는 이미지와는 굉장히 이제 배치되는 아주 좋은 기록을 만들었고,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 바뀐 자리도 거의 비슷한 수준의 선수들로 좀 바뀌었다고 보는 게 지금은 좀 정설인 것 같기 때문에 현재 언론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리그 top 5 디펜스 안에 이 제츠를 모두 이름을 올려놓고 있고, 2위, 3위 이런 정도의 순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현지 언론에서도 이 제츠의 수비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정도의 여론은 충분히 제가 이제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해주신 대로 디펜스는 여전히 좋고, 그다음에 공격이 확실하게 업그레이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떤 스케줄 면에서도 지난 시즌 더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버팔로나 마이애미보다는 어느 정도의 유리함을 또 가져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잘 활용이 된다면 지구 우승 가능성도 저는 충분해 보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플레이오프에서도 꽤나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전력을 가진 팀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근년의 제츠는 경기력적인 면, 어떤 기록적인 면 이런 데서는 사실은 웃음거리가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았었죠. 근데 오랜만에 좀 그런 평가들을 뒤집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쨌든 전반적으로 건강만 하다면 이제 플레이오프는 무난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전반적인 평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제 선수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을지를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 2024 시즌의 제츠가 아닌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